저는 황진수라고 합니다. 제가 노인복지정책을 어, 공부를 한 사람인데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노인복지정책 가지고 박사 논문을 썼습니다. 그 박사가 된 다음에 그 당시에는 노인 인구가 많지 않아서 별로 관심을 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지나서 우리나라의 노인 인구가 많이 늘다 보니까 정부 쪽에 있는 복지부나 총리실 또는 방송국, 학회에서 누구 노인복지한 사람 없어? 그래가지고 제가 잘생기지도 못하고 똑똑하지도 못한 사람인데 노인복지했다는 것 때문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불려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활동을 하는 곳은 대한노인회 한국노인복지정책연구소장으로 있으면서 노인복지정책을 개발하고 교육하고 다른 데 가서 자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광범위하고 또 그것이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국가에서 하는 노인복지정책, 노인 입장에서 생각하는 노인복지정책 또는 사회가 요구하는 노인복지정책 등 복지 영역이 좀 다르고 색다릅니다. 작년, 재작년에 국회에서 지하철 무임승차는 승차로 인해서 지하철이 적자다 하는 얘기를 지하철공사에서 그동안 꾸준하게 선전을 해왔습니다. 저는 노인 때문에 지하철 적자는 아니다. 왜 노인 때문에 지하철 적자로 노인을 그렇게 폄하하는 얘기를 하느냐. 그래서 국회에서 어, 그런 공청회가 있었는데 제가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 노인 대표도 왔고 어, 지하철공사 그 책임자도 왔고 또 뭐 노조단체도 왔고 또 학자들도 많이 참석을 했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 지하철공사의 적자가 어떻게 노인 때문이라고 생각하느냐. 이건 말이 안 된다. 첫째로 지하철이 삼 분 내지 사 분에 한 대씩 가게 돼 있는데 노인 몇 사람이 탔다고 그래서 지하철이 무거워서 못 가느냐, 전기가 더 드느냐. 그게 그건데 왜 노인 때문에 그렇게 하느냐. 노인이 그럼 안 타면은 지하철이 적자 아니냐? 마찬가지다. 음수사원이란 말이 있다.
우물물을 마실 때는 우물물 판 사람의 공덕을 생각하고 마셔라. 이 대한민국의 지하철이 누구 때문에 만들어졌느냐? 노인들이 땅을 파고 노인, 그 당시 젊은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들이 현재 노인이 됐는데 그 사람들이 여러 가지 철로를 깔고 관차를 들여오고 해서 현재 노인 지하철이 만들어졌다. 그 공로가 바로 노인들 때문인데 노인 때문에 적자라고? 두 번째, 지하철 공사의 임직원의 평균 연봉이 얼마인지 아느냐? 칠천사백만 원이다. 이건 자기네들 홈페이지에 나와 있다. 거기다가 열한 개의 보조수당과 열네 가지의 기타 수당이 있다. 이 수당을 합치면 지하철 공사의 임직원의 봉급은 일억이 넘는다. 그런데 천사백오십 원 하는 지하철 요금 노인들이 그걸 공짜 탄다고 그래서 노인들한테 모든 걸 다 뒤집어 씌운다? 이건 아니다. 이거는 또 하나, 지하철 공사 임직원들은 지하철 요금을 내고, 내고 타느냐? 안 내고 탄다. 공짜다. 가족도 공짜다. 가족도 공짜라는 것을 전에 케이비에스에 가서 내가 막 떠들었더니 이제는 가족들은 돈을 내는데 노조에서 떠들어가지고 가족 교통수당을 삼십만 원씩 주고 있다. 칠천사백만 원 받는 사람이 일억을 받는데 노인들이 그, 그 몇 사람 탔다고 해서 그, 그런 것은 아니다. 또 하나는 버스 운전기사가 버스를 자기 차는, 타는 버스 말고 다른 버스 탈 때 돈을 안 내느냐? 다 돈을 내고 탄다. 우체국 직원이 우표를 자기 마음대로 붙이느냐? 돈을 내고 붙인다. 전기회사 직원이 자기 집에 전기요금을 마음대로 쓰느냐? 다 돈을 내고 쓴다. 그런데 지하철 공사 임직원들은 어떻게 자기 돈을 안 내고 지하철 타느냐? 이건 말이 안 된다. 또 하나, 호주에 갔더니 노인들이 스포츠 컴플렉스에서 운동을 하는데 운동할 때마다 커피 한 잔에 빵 하나를 준다. 그리고 주급으로 일주 운동을 일주일에 나흘 이상 나오면은 주급으로 어, 삼십 호주 달러를 준다. 삼십 호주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면 삼만 원쯤 된다. 이게 이 한 달이면 얼마야? 십이, 십이만 원을 정부가, 정부가 아무런 조건 없이 운동한다는 것으로 인해서 돈을 그렇게 주고 있다. 왜 돈을 이렇게 주느냐? 이것은 운동을 안 하게 되면은 몸이 아프고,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고, 병원에 가면 그 비용을 정부가 부담을 한다. 우리나라 노인들한테 천사백오십 원 하는 이 지하철 요금을 돈 내고 타라 하면 노인들이 안 가고 되고, 안 가면 병 나고, 병 나면 역시 병원에 가게 되고, 국가가 그것을 부담하는 그런 꼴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노인의 복지와 문화를 위해서 지하철 공짜는 역할도 하고 기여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노인들이 일 년에 그 예를, 예를 들면 작년, 재작년에 오십팔 년 개띠가 노인이 됐는데 오십팔 년 개띠가 구십만 명이었습니다. 구십만 명이 노인이 순증을 한 것이 아니라 삼십오만 명은 그 사망을 했으니까 한 육십만 명 정도가 순증을 했는데, 이렇게 매년 순증하고 있는, 아, 육십만 명씩 순증하고 있는 노인들을 우리가 언제까지 지하철을, 어, 공짜로 할 것이냐, 이것은 조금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처럼, 아, 오십 퍼센트는 그 돈을 내게 한다라든가, 아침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는 러시아워 때는 젊은 사람들 다니까 요때는 노인 보고 돈을 내라고 한다라든가, 또 종부세를 내는 노인들한테는 조금 부자니까 이것을 내라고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방안이 있는데, 종부세 내는 노인한테 그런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열심히 그 일을 해서 젊었을 때 성실하게 해가지고 돈도 모으고 집도 사고 해서 그 재산도 모았는데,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해서 정부가 폭탄으로 종합부동산세를 때리는데 여기까지는 좋다. 그러나 지하철도 돈 내라고 한다면 그 우린 뭐냐? 그 젊었을 때 맨날 빈둥거리면서 나쁜 짓 하고 한 사람들은 공-, 공짜로 국가가 먹여 살리고 보조금 주고 그렇게 하는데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감안한다면 조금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그 당시에는 노인들한테 연금이나 뭐 각-, 무각출 연금이나 무슨 수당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을 때입니다. 노인연금을 달라 그런 데모를 주도했었습니다. 그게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사람 모으기도 힘들지만 피켓하고 어깨띠를 다 만들고 노인들한테 그런 것을 사전에 그 우리가 그런 데모를 하니까 정리를 하고 해서, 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경로연금을 주자라고 하는 내용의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못 사는 노인, 그야말로 수돗물도 안 나오고 전기도 안 나오는 그런 집에 사는 노인이 구십이만 명입니다. 이 구십이만 명한테 한 달에 오만 원의 그 노령 수당을 주는 것, 저는 그걸 지지하러 여기, 여기 왔습니다. 그것을 주장하러 왔습니다. 하면서 데모를 했더니 구십이만 명이 삼십오만 명으로 줄고 오만 원씩 주자는 것을 삼만 원을 해가지고서 천이십육억이 국회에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우리나라의 최초의 노령연금이 생긴 겁니다. 그 노령연금의 최, 최초의 그 전 단계, 전 단계죠.
지금 삼십사만 원씩 받는 것이 그 지금 현재의 정책이라면 그 처음에 구십팔 년도에 그것을, 어, 일종의 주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그 제가 노인 기초노령연금, 지금 기초노령연금이 전신이죠. 그것을 처음에 주장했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정부로부터 훈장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년 전, 삼 년 전에 에, 윤석열 정부가 등장하고 나서 그 이듬해 우리나라 노인 일자리 가운데서 공공형 일자리라고 있습니다. 그 일자리가 있고 사회 서비스형 일자리가 있고 시장형 일자리가 있는데, 공공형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은 조금 칠십 퍼센트 미만에 해당되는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당시에는 한 달에 이십 시간 일을 하고 이십칠만 원을 주었고 지금은 이십구만 원을 주고 있는데, 그런 일자리를 사실상 줄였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되자마자 그것을 줄인 이유는 노인들의 허드렛 일, 또 교통정리 같은 그런 그 일이라든가 쓰레기 치우는 일 같은 것이 그렇게 노인으로서 품위가 없다. 그래서 시장형이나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를 늘린다 하는 차원에서 그것을 조금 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노인 입장에서는 사실상 사회서비스형이나 시장형은 컴퓨터를 이용해서 하는 일들이 많은데, 이 칠십 대 노인들은 그런 것을 어떻게 되자마자 노인의 일자리, 공공형 일자리를 이렇게 팍 줄이느냐, 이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배신 행위라고 생각한다라고 제가 그 강하게 얘기하는 바람에 그 자리를 백십만 개로 늘렸습니다. 그건 제가 조금 역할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천십일 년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무슨 새마을 운동 중앙회 본부, 어, 바르게 살기 운동 본부, 또 재향군인회 이런 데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인건비와 운영비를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대한노인회도 그걸 해달라 했더니 대한노인회는 그, 그에 대한 법이 없기 때문에 할 돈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저하고 몇 사람들이 합해가지고서 전국에 있는 경로당의 노인들한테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지원에 관한 법률 입법 발의를 그, 그 국회에서 하도록 했고, 전국적으로 백십칠만 명의 동의서를 받아서 제가 추록에 싣고서 국회에 갔습니다. 제가 그 당시 추진위원회 부위원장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제출을 하니까 그 당시 여당의 원내대표는 원희룡 의원, 야당의 원내대표는 이낙연 의원이었습니다. 둘이 합의해가지고 이천십일 년 칠월 달에 대한노인회 지원에 관한 법률을 통과시켰고, 그 통과시킨 이후부터는 지자체장이 대한노인회 운영비와 인건비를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